여기, 여기 구석에 커피 남았잖아요. 제대로 좀 닦으세요. 저기 아줌마. 아줌마? 아셨죠, 아줌마?
야! 네, 자기가 버린 건 자기가 주우셔야죠, 아줌마.
좀 더 멀리서 나올까?
멀리서요? 여기 뒤에서. 자기가 <laughs> 자기가 버린 건 자기가 주우셔야죠. 아주머니!
어.
얼마나 뒤를까요?
어.
참 어디까지 그럴까요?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오면
어, 굉장히 멀어서.
권비서에게 장갑 받아주고.
이거를
네. 네. 근데 사실 그동안은 장갑 자체 제가 몇, 몇 번 제가 꺼냈었거든요, 내 거를.
응. 그러면 꺼내서 꺼내서
그렇게 하는 게 누나 너무 이거. 우리는 청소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지 자존심을 그, 다시 할게요. 자존심을 굽히고 남에게 숙이는 회사가 아닙니다. 남에게 숙이는 허리를 남에게 허리를 숙이는 자존심을 굽히고 남에게 허리를 숙이는 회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청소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지 자존심을 굽히고 남에게 허리를 숙이는 회사가 아닙니다.
아, 오케이.
이런 거 찍고 있었구나 너.
장갑을 올라와서 주면 너 여기서 어떻게 껴?
그리고 일로 간다.
너, 너 가서 폐기물 그거 나 해. 조심하셔야 됩니다. 잡고는 있어야지. 잡고는 있어야지.
간다.
어, 간다.
길오솔 씨 고생이 많아요.
네. 하늘 넘어간다. 올라 하늘 넘어간다. 일단
나 이거 껌이지 뭐.
내가 왕년엔 말이야 이거.
내가 하던 거야.
가려고 할 때 어, 어, 어 한다.
어, 어, 어. 어, 어, 어. 바닥에 박혀.
아니 써있다. 어, 어.
하나스가 좀 무거워.
네, 그치?
알죠?
응, 알지 알지.
하나스가 한 오 킬로그램 나가더라고.
나 한에서 못 들고 있잖아, 무거워가지고.
그니까.
맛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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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올려. 더, 더. 손 늦, 늦게 주려고 그래. 오케이. 자, 손, 손 놔둬봐. 자, 하나, 둘, 셋 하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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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손 내리고 있어. 손 내리고. 하나, 둘, 셋. 이제 순간 탁 놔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내려주세요.
그러니까 나도 옛날에 이거 얼굴 틀려가지고.
난 이거에 맞았어. 아파 아파. 코 완전 이렇게 부었어.
놔줘야지.
좀 놔줘.
놔주지.
허리가 이렇게 돼. 안겨. 안기고 나면 당황해서.
그래서 안겼는데.